참 귀한 시간입니다. 어, 독백의 시간이죠. 저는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얼굴을 천천히 바라봅니다. 서로 다른 시간 또 공간 속에서 각자의 삶을 살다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. 진짜 기적 같은 시간이죠. 이 기적 같은 시간에 우리는 마음속으로 어떤 말들을 하고 있을까요? 그리고 그 말들을 제가 만드는 잡지에 다 담을 수 있을까요? 한 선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어, 독백이란 누군가의 방해도 받지 않고 오롯이 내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. 또 다른 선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독백이란 누군가의 말을 오롯이 들어줄 수 있는 시간이라고. 근데 저는 아주 오랫동안 이 둘 중 하나를 잃어버린 느낌이 듭니다. 내 독백은 어디에서 흘러나오는 것일까요? 내 안에서 저절로 나오는 것일까요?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상처받고 또 차별받고 사라지고 있는 수많은 이들의 외침에서 나오는 것일까요? 나는 어느샌가 저들의 말을 내 말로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내 말에 취해서 저들의 말을 듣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그러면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저 사람들의 말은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요? 온몸에 멍이 든 채로 그 철길 위에 버려진 대학생의 시신과 발에 돌이 묶인 채로 바다 깊숙한 곳에서 익사체로 발견된 그 노동자의 시신은 죽기 전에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걸까요? 한국의 현대사는 학살의 역사입니다. 사십팔 년 제주에서는 칠만 명이, 오십일 년 거창에서는 칠백 명이, 팔십 년 광주에서는 수백, 수천 명이 학살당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날, 오늘날에는 도대체 왜, 왜 죽어야 하는 건가요? 왜 죽었는지도 모른 채 죽어간 사람들의 영혼은, 그들의 말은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요? 월간 독백은 계속 나올 겁니다. 내 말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들의 말을 위해서, 내 상처가 아니라 저들의 상처를 위해서, 내 영혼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들의 영혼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록할 겁니다. 제주를, 거창을, 광주를, 그리고 또 언젠가 다시 한번 반복될지도 모를 그 가슴 아픈 재난과 폭력을.
정의를 위해서라는 거창한 이유는 아닙니다. 그냥 숨 좀 제대로 쉬면서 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. 숨 좀 쉬게 해주십시오. 숨을 제대로 쉬는 방법은 월간독백 정기구독 공이 사오육 칠팔구공.